안녕하십니까. 소소한 이야기의 뭐야, 내가 분신한 줄 알았잖아.
소니 소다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협동게임이고요. 아, 소니랑 협동게임 진짜 안 하는데 왜냐면 쟤랑 했다가 한서요 촬영 한서요 걸리거든요.
아, 진짜. 아, 진짜.
자, 근데 할 게임 없으니까 일단 같이 해보는 거야. 하다가 안 될 것 같으면 날 런칠 거야.
그래. 아, 안 돼.
너 말고 다른 시청자들이랑 할 거야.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일단 소니랑 같이 하려면 어, 저기 막 비행선이 날아다니는데 여기 고인물들이 많은 것 같은데.
우와, 멋지다. 나 사줘.
자, 소니랑 같이 하려면 이렇게 요청을 눌러줍니다. 그럼 소니랑 저랑 이제 같이 협동 게임을 할 수 있고요. 아, 손잡지 마! 아, 손잡지 말라고!
아, 아, 잘못 눌렀어.
이거 아니다, 야! 손잡지 말라고! 너 머리끄댕이 잡히고 싶어?
아,
손잡지 말라고. 여기 세계 일이래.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 월드 일이란 말이야. 저기 가서 먼저 깨는 거야.
아.
바보야. 바보 토끼야. 크크크.
어, 자기도 저쪽에 갔으면서.
여기 먼저 올라가지고 이걸 게임을 하면서 일단 알아봐야 되거든요.
어. 아, 아, 아.
오, 아, 저런 식으로 하는 거군.
야, 나 벌써부터 그 뭐냐, 고민데? 하.
오늘 촬영 한 시간 나오는 거 아니지?
에이.
이렇게 한 번에 가져온 거야. 자, 밑에 그림 잘 봐.
야, 잠깐만. 손잡으래.
아, 싫다고, 진짜로. 내가 왜 쟤랑 손잡아야 되냐고.
아, 어쩔 수 없잖아.
이거 아니잖아.
빨리 와.
어디, 아, 손잡지.
야, 너 떨어지고 싶어?
오늘 집 가자마자 샤워 다섯 번은 해야겠다.
야, 너무해.
손 놔. 손 놔. 이제 안 해도 되잖아.
손아!
으, 정말.
야.
이거 뭐지? 아, 나는 빨간색이니까 여기로 가야 되나 봐. 오케이.
어.
어, 아니, 저런 거에 또 떨어지려고 하네. 진짜 답이 없.
아이씨, 또 손잡아야 돼.
아, 또 잡아야 되지. 아, 잡지 말라고.
빨리 오라고!
싫다고. 싫다고. 나 가기 싫어잉. 가기 싫어잉.
야. 어?
어, 진짜 싫어잉.
빨리 와!
아!
아, 뭐해!
아니, 손을 잡고 있어야 갈 수 있는데 네가 손을 뗐잖아. 난 뗀 적이 없어. 다시 가.
다시 하자.
아, 진짜 이 게임 하고 나서 손이랑 연 끊을 수도 있겠는데.
야, 빨리 와.
이렇게 보라색 떴을 때 가는 거라고.
아, 보라색 떴었다고, 분명히. 자, 땡깡 부리지 않고.
제발. 그래, 지금. 뭐 이거 시간이 있나?
와!
지금 안 돼! 야, 너 왜 떨어지냐고! 네가 떨어지니까 나도 죽잖아! 아, 혈압. 나 지금 초콜릿 시켜야 될 것 같아.
어... 아, 두 명이서 가는 거 너무 어려워.
고혈압으로 죽을 것 같거든. 이걸 생방으로 안 해서 다행이다.
뭐?
할 말 하아니다, 너 정말로. 손 떼!
안 돼, 제발.
아, 자, 우리 비즈니스라고. 철저한 비즈니스 아니냐고.
비즈니스가 뭐야?
촬영할 때만 만나는 사이라고.
아닌데, 우리 집, 한 집 같이 사잖아.
가버려. 잘하자. 빨리 가. 천천히. 오!
어.
오! 아니, 막, 같이 암살 시도하네. 이거 물귀신 작전이야, 뭐야. 빨리 가, 빨리! 뭐 하냐고. 아!
하나, 둘,
랄라. <laughs> 협동이 전혀 안 되고 있어.
아!
아니야, 하나, 둘, 셋 하면 뛰어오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제 손 놔. 짜증나니까.
아, 빨리 나. 야, 빨강이.
여기 저렇게 올려주나 본데. 어, 나 그냥 먼저 가도 될 것 같은데, 그.
아니!
나 이렇게까지밖에 못하는데.
아니, 내려와서 부스트를 해줘야 된다고!
<laughs> 까비. 일로와, 너 날려버릴 테니까 내가.
아니, 여기에서 해야 된다. 어.
날려버려!
어. 안녕. 뭐지?
여기 네가 점프해서 가야 될 거 아니야, 파란색이니까.
아.
야, 거기서 손을 내밀어. 그럼 내가 그냥 점프하면 되는 건가? 그냥 점프하면 되는 건가? 잠시만, 이거 도약인데. 버튼 뭐 눌러야 되나? 에잇! 아, 그냥 점프해야 되네.
아이, 무거워 죽겠네.
후. 어, 요새 살쪘거든, 방학이라 가지고. 그런 쓸데없는 곳에서 죽는 거 아니지?
하.
오케이, 나 빨간색이니까.
하.
왜 저래? 시청자들이 너 원숭이냐고 물어보잖아, 자꾸. 도약해.
아우, 아우, 좋아라.
아, 떠, 떨어뜨리고 싶다.
아, 편하네.
빨리 오라고! 여기 점프해주고. 내가 부스트, 니가 부스트를 해줘야 되네.
뭐야, 이거?
날, 아!
어, 싹!
잠깐만, 잠깐만! 가까이서 부스트 해줘, 가까이서! 거리가 짧잖아. 여기서 해달라고, 여기.
무슨, 타!
좋았어! 이렇게 가야지. 자, 올라와.
야, 잡기.
점프해. 좋았어.
안 먹어?
아, 손 놓을 걸 그랬나?
역시 나 같은 여자.
너 여자였어? 이제 알았는데?
나 여잔데?
이제 알았는데?
죽을래?
여기 갔다가 여기서 손 잡아야 되네. 빨리 잡아! 으, 으, 정말.
빨리 와! 나 죽기 전에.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놔! 이거 놔! 니가 놔야지!
나!
니가 먼저 잡았으면 니가 놔야 될 거 아니야.
응.
으, 진짜 손에, 손에 땀 있는 거 봐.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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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떨어질 뻔했어.
으, 손에 땀. 벽에 찰싹 붙어서 오비해.
오케이, 좋았어.
어휴. 아니, 내가 떨어질 거보다 제가 떨어진 게 더 무섭다고, 지금.
어차피 내가 떨어지면 너가 같이 떨어지는데 뭐가 문제야.
이건 뭐지?
부스!
이 좋았어.
아!
그럼 나는 여기서 너를 끌어주면 되는 거네. 굳이 여기가 아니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빨리.
여기로 점프해봐.
아!
어!
안 되잖아!
<laughs> 여, 여기가 아니었나?
야!
<laughs>
안 되잖아! 야!
죄송.
나 진짜, 나 진짜 지금 배신감 얻었다?
<laughs> 그 왜 배신감에 나도 이 게임 해본 거 아닌데.
야, 벌써 우리 칠 분이다.
괜찮아. 칠 분 정도에 무난하지. 다시 가.
자, 손잡아. 둘,
빠른, 빠른 스게 말지? 이 정도면, 아, 자꾸 점프하지 마. 뒤로 밀리니까는. 점프해. 자, 하나, 둘, 셋.
오, 둘, 어, 와!
하나, 둘, 셋. 아니, 협동이 전혀 안 되고 있어. 빨리 와.
잠깐, 잠깐, 잠깐.
빨리, 아니, 점프, 그냥 빨리 와! 위험하지도 않잖아. 빨리 오라고.
뭐야?
깔끔하게 올라가.
알았어. 오, 오. 에이. 왜 그런 눈으로 쳐다보는 건데?
이거 빨리 편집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 왜?
제발 입 다물고 게임 해줄래?
네.
제발 입 다물고 게임 해줘. 편집자님 오디오 깨져서 너무 힘들다잖아.
어, 작게 해버렸네.
부스트 날리라고!
무스크! 부스트. 어. 야, 또 배신하던 거 아니지?
들켰나? 티 났나?
야.
점점. 이거 잘해야 돼. 그니까, 저, 아까 여기서 날렸지, 나를.
어.
저기서 올려야 되는 건가?
저쪽에서 봐봐.
그림은 여기서 올리는 걸로 돼 있거든.
야.
이렇게인가?
아!
거봐! 안 되잖아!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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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내 시차가 이상해졌는데? 아니, 아까 거리가 너무 짧은데, 저거. 앞에 애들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보고 할까? 이쪽, 점! 점!
음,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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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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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더
끝에서 최대한 밀착해서 날려주고.
날려버려.
어, 야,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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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예.
왜, 왜, 아, 잘못 눌렀다. 미안, 미안. 아, 미안.
야!
아, 미안. 날려줘.
부스트 해주고.
G 눌러야 된다고 F 눌러버렸네. 이. 실수였어. 고인물이잖아, 우리. 벌써 여기까지 세 번 왔다고.
그, 네.
여기서 잠깐 애들 하는 거 살짝 훔쳐보자. 아니, 여기가 좀 난관이란 말이야. 어떻게 하는 거지?
맞아?
저쪽을 보고 날려야 되는데. 몰라, 쟤 저기서 저러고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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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단 날려줄게.
어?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쟤네?
야, 날려줄게.
뭐, 뭐지?
빨리 와.
진짜 뭐지?
어? 날날님 어떡해!
<laughs>
아니, 지가 잘못해놓고, 어?
빨리 오라고!
<laughs>
내 여친 할 사람! 거기 앞에 가는 정애들 나랑 같이 하지 않을래?
빨리 와!
아, 남친구 하려다 실패했다. 오늘 다 깨는 건 안 될 것 같고요. 라운드 일까지만 한번 깨보는 걸로 하죠.
라운드 일도 안 될 것 같아요.
라운드 일은 깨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너 유튜브 아니야? 로블록 유튜브 아니냐고.
유튜브에, 유튜브예요?
게임 유튜버잖아.
어, 네.
게임 유튜버의 철판이 있지. 어, 뭐.
미안해요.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너, 너 저기 세상 밖으로 날려버릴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토마우스가 먼저 보여주도록 하지. 일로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바들바들 떨고 있어? 내가 무서운 거야, 지금? <laughs> 무서운 거야, 내가 지금?
아니.
지금 내가 캠 안 켜서 망정이지. 지금 얼마나 한심하고 지루한 표정인지 시청자들은 가늠도 안 될 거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뭐해?
네가 먼저 떨어졌어.
언니 유튜버잖아? 너는 나 나중에 미래에 미래에 여기서 죽으면 소소한 이야기가
오늘부터 새로 개인 유튜브 개설해야겠다. 입 닫아, 입 닫아, 입 닫아, 입 닫아. 시끄러우니까 입 닫아.
너 진짜 F인 나를 T로 만들고 싶은 거야?
언니 F 아니잖아.
나 엘프지. 시끄럽게 하지 말고 날려. 후!
아!
다 아까 하- 하는 거 봤지? 일단 내가 여기서 아까 친구처럼 잡아줄 듯 말 듯하게 있어줄게. 점프하면서 그냥 앞으로 쭉 해.
아! 오케이!
잠깐만, 잘 보고 가야 돼. 여기 어떻게 온 건데. 일단 손잡고.
잡아.
천천히 가. 침착하게 가.
오케이. 아!
침착하게 가라고!
빙글빙글 돌아가는 비누방울. <laughs> 수탁이야, 수탁이야.
빨리 마음의 안정이 필요해. 후, 마음의 안정이 필요해.
편안.